나의 히어로 아카데미아 시리즈 스토리는 초능력사회에서 히어로를 꿈꾸며 자라온 주인공. 그러다 자신에게는 초능력이 없다라는 사실을 알게됩니다. 그렇게 살아가다 자신의 우상을 만나게되면서 히어로를 꿈꾸고 포기하지않고 많은것들을 이제 이어받으며 진정한 넘버원 히어로가 되어가는 소년 미도리야 이즈쿠의 이야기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음, 저는 나의 히어로 아카데미아를 처음에 나왔을때부터 한화한화 본것 같아요. 그러면서 완결되었을때 또 봤었고 여러번 본것 같아요. 새 시리즈가 완결될때마다 어, 처음부터 저에게는 음, 이 애니메이션은 정말 많은 눈물을 흘리게 만들었던 어, 애니메이션이에요. 어, 여러 가지가 다 합쳐졌을때 음, 이전도 이후도 음, 마찬가지였겠지만 마찬가지겠지만 어, 이 애니메이션때문에 정말 많이 울었었어요. 특히나 특정 장면들에서는 음, 아, 아직도 강하게 남아있는, 여러 번 보다 보니 자연스럽게 나오던 눈물들이 하도 많이 보다 보니까 어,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음, 여러 변화가 있다 보니까 처음처럼은 흐르지 않더라고요. 음, 당연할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어, 사월은 너의 거짓말에서도 그러했던 것 같아요. 음, 그러면서 어, 시즌 쓰리까지 아마 봤었던 걸로 음, 기억해요. 그러면서 찾지 않았다가 이번에 다시 한번 보려고 해요. 그래서 보게 됐어요. 음, 가슴을 울리는 <laughs> 울먹울먹 울컥울컥 하게 만드는, 예, 음, 개그 포인트들도 확실하고 그림체도 좋고 다시 보니 보이는 부분들도 있고 음, 오글거리는 부분들도 있지만 귀엽고 재밌고 장르적으로 좋아하신다면 어, 반드시 보시기를 추천드리고요. 아, 결국 눈물이 나오더라고요. <laughs> 미도리야 이 자식. 노래들도 좋았고 음, 오랜만에 다시 봐서 그런지 여러 번 보았어서 이미 익숙해져 있어서 그런지 보이는 디테일적인 부분들도 보이더라고요. 어, 근데 보이기 시작하니까 정말 많이 보이더라고요. 음, 정말 신경을 많이 쓰신 것 같아요. 그렇게 일 기부터 봤는데요. 일 기는 최근에 본 애니메이션들 중에 가장 빨리 본 것 같아요. 일 기 십사 화 분량 보고 <laughs> 역시는 역시였다. 제가 좋아한 이유가 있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그렇게 이 기 이십오 화로 되어 있고요. 음, <laughs> 정말 네, 하, 너무 재미있어요. 특히나 음, 아마 보셨다면 모두가 아실 그 장면. 그 장면은 아, 저도 처음 봤었을 때 그 화를 다 보고 나서도 몇 번을 돌려봤었는지 소리도 정말 크게 하고서 몇 번을 봤는지 정말 정말 재미있어요. 이제는 음, 모두의 이야기로 뻗어가는 어, 생각이 드는 부분이나 장면들, 장면들도 있었지만 그건 모든 애니메이션에 또 있다라고 생각해서요. 제가 좋아하는 애니라서 그럴 수도 있지만 어, 정말 잘 만들어진 애니메이션이라고 생각해요. 음, 전개나 뭐 이야기가 흘러가면도 자연스럽고 평소 애니메이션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으시던 분들이시라고 하더라도 음, 보기에 불편함 이런 것들이 다른 애니메이션들보다 적어서 누구라도 쉽게 거리낌 없이 볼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음. 어, 좋아하시더라도 불편함이 있고, 있고 없고는 어떻게 표현하느냐에 예, 따라서 천지 차이인데요.
그게 어, 부드럽게 가능하면 그렇게 나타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 저는 나의 히어로 아카데미아 시리즈는 정말 대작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가끔은 음, 하는 장면들도 있었지만, 음, 그리고 상식 편견이라고 적었던 게 있었는데 이곳에서 봐서 어, 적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닐 수도 있지만요. 음, 그렇게 삼 기 이십오 화 분량 눈물 한 방울이 흐르더라고요. 확실히 많이 봐왔어서 이전에 소름 돋는 감각들은 없었지만 그래도 재미있는, 그러다가 눈물이 몇 방울 흐르더라고요. 음. 어, 영웅이라는 존재에 대해, 그리고 청춘, 음. 오글거리는 부분은 계속 있었지만 청춘 소년 만화라면 <laughs> 당연하지 싶어요. 그리고 첫 번째 극장판, 음, 솔직하게는 평범했다가 유치옥을 평소와 다름없이 평소보다 조금 더 음, 마지막에는 좋았어요. 사실 평소 에피소드였어도 평범하게 받아들일, 그런데 극장판이라서 그런지 애니메이션보다 흐름이 빠른 것 같더라고요. 그 정도의 차이? 그냥 다른 본편이 아니기, 본편이 아닌 이야기를 보여준다 정도로 받아들여야 할 것 같아요. 그리고 사 기 이십오 화. 아, 제가 삼 기까지 봤었다라고 기억을 했었는데 사 기도 봤었더라고요. 기억이 전혀 나지 않았다가 엔딩 노래 장면들을 보고 기억이 났어요. 아, 사 기 이거 이거 <laughs> 또 몰입감이 있더라고요. 그런데 약간의 불편함이 추가된 것 같아요. 저는 이 애니메이션의 장점 중 하나가 그런 것이 없거나 적은 것이었는데 사 기부터는 처음 일 화를 봤었을 때부터 조금씩 음, 변화하고 있는 그런 느낌이 들었던 것 같아요. 여러 네, 부분들에서요. 어, 생각해보니 이전 삼 기에서도 조금은, 조금씩 그랬던 것 같기도 하고 그전도 조금은 있었던 듯 싶고 필요한 부분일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했어요. 필요한 불편함이라고요. 그랬었고 어, 그리고 어쩌면 모든 것의 본질? 재미있다. 역시 너무나 재미있어요. 요소 요소가 사람들이 원하는 것을 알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재미있어요. 여러 인물들의 스토리를 보여주는 점도 어, 시리즈에서 좋은 점이라고 생각해요. 단순히 주인공뿐만이 아니라 다른 인물들에게도, 캐릭터들에게도 이유, 사정, 사연이 있고 캐릭터가 아닌 사람적으로 다가오게 만드는 것 같아요. 마음이 더 가게 만드는, 저도 상상하고 <laughs> 꿈 꿈꾸게 만드는, 음, 눈부시지 않게 배려해준 어, 부분도 너무 좋았고요. 반짝임의 재현아? 그냥 음, 모든 부분에서 좋았어요. 그리고 다들 마음들이 예, 너무 좋아요. 귀엽고 마음들이 가는. 예. 불만이 있다면 항상 전투 장면이 멋있고 재미있는데 짧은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전에도 있었는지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이제 진짜로 사망자들도 나오고 학교 학생이라는 것보다 히어로, 사회로서의 문제들과 마주하게 되는, 저도 여러 상황이나 문제들에 있어서 이랬으면 어땠을까 저랬으면 이라고 생각하기도 했지만 음, 이것의 흐름이라면 하고 보고 있어요. 어, 자주 바뀌는 오프닝 엔딩도 좋았고, 그런데 전부터 선생님이 너무 적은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음, 아, 그런데요. 이게 음, 오글거림이 한번 느껴지다 보니까요. 이것이 사라지지 않더라고요. 당연하다면 당연할 수도 있겠지만서도 음, 뺄 수 있는 오글거림은 여러 방식으로 조절했으면 더욱 좋았을 것 같아요. 그리고 너무 억지로 감동이나 소름을 주려고 하는 부분들도 있었던 것 같아요. 억지스러움도 조금 뺄 수 있으면 더욱 좋을 것 같아요.
그에 맞는 여러 가지를 추가하던가 어, 여러 방식으로요. 그러나 이건 저의 바람이고 음, 이미 재미있는 애니메이션인 것은 확실하니까요. 음, 다시 돌아오면 역시 네, 스토리가 좋아요. 그러다 사 기 마지막 화에 아, 눈물이 흐르더라고요. 아, 역시 재미있어요. 이전에 사 기까지 봤던 것 같아요. 드디어 오 기를 보려 해요. 음. 그리고 오 기 이십오 화 노래도 좋고 역시 흥미가 돋아요. 흥미가. 음, 재미있어요. 한번 보게 되면 한 화 이상 보는 것 같아요. 하나하나 보시는 분들께서는 조금은 그러실 수도 있으실 것 같아요. 일주일을 기다리니까요. 그런데 완결을 하고 나서 보는 저는 쉬는 편들도 대단한 내용이 없는 편들도 좋았어요. 지금까지 너무 많은 일들의 연속, 흥미진진함 투성이었다면 쉬어도 좋은 것 같아요. 음, 그러나 오글거림은 음, 음, 여전히. 그러나 재미도 새로 추가된 요소들도 어, 그런데 그렇게 이해를 하고 나니 음, 하고 보니 갑자기 스토리적으로 이게 맞는 건가? 어, 싶은 부분들도 있더라고요. 아마 제 착각이었을 듯 싶어요. 예. 음, 사실 이제 애니메이션으로는 궤도에 이미 올랐다라고 해도 충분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음, 노래는 전체로 십이 화씩 바뀌는 건지 정확하지는 않네요. 음. 보면서 연속적으로 보다 보니까요, 생각만 하고 적지 않은 부분들도 많았던 것 같아요. 넘어가면 기억이 잘 나지 않고 그래서 음, 생각한 부분들도 많이 소실된 것 같아요. 이제 시즌제로서 멈추지 않고 계속되길 좋아하는 한 사람으로서 바라고 있는 것 같아요.
어, 그렇게 계속해서 보다 보니 멍하니 보다 보니 의도하는 바들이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음, 하나 같은 여러 감정들이 어쩌면 감정보다 생각들이 네, 그랬던 것 같아요. 그렇게 오기까지 다 봤어요. 음, 무언가 모르겠는 기분인 것 같아요. 웃지 못하겠는 무언가 이상한 기분. 명확하지 않아 답답한 고민이 있는 듯 눈앞이 아니라 머릿속을 보고 있는 듯한 무언가 마음에 온 것 같아요. 음, 무언가 보고 나서 느끼는 무엇인지 모르겠는데 웃지 못하겠는 기분인 것 같아요. 음, 떠나지 못해 나에게 남아 흔들리는 이유 모를 흔들림에 혼란스러운, 그러나 의외로 겉으로는 담담한 이상한 기분. 네. 음, 그래도 다음 시즌 어, 이 한다는 것 같아서 또 다시 완결되면 보려고 해요. 그리고 두 번째 극장판. 어, 첫 번째와 두 번째 극장판은 봤었거든요. 어, 보다가 든 생각이요. 나의 히어로 아카데미아는 애니메이션과 극장판의 차이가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대표적으로 그림체라든지 저도 많은 애니와 극장판들을 봐오면서 정말 차이가 좋든 나쁘든 크다라고 생각할 정도로 그림체나 여러모로 차이가 크게 났었던 작품들도 있었는데요. 일단 기본 그림체가 좋아서 그런지, 그리고 스토리적으로는 음, 극장판이니까 그렇다 치고 다른 이야기라 치고 다른 것들을 비교하면 거의 차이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첫 번째 극장판 이야기할 때에도 그렇게 적었던 것 같아요. 플러스 마이너스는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 다를 것 같기도 해요.
그리고 보다가 새로운 선생님이 계신 것 같더라고요. 다음 시즌에 예, 나오려나 싶네요. 그리고 교무실도 많이 바뀐 것 같고, 그리고 보다 보니까요, 차이가 있더라고요. 어, 씨지가 더 많이 들어가 있더라고요. 음. 그리고 보다가요, 시골에 밤하늘에 별이 가득한 장면이 나오는데요. 저도 시골을 간 적이 완전 어릴 때 가보고 그랬는데요. 지금 시골에 가면 이 장면처럼 별이 가득할지 예, 모르겠네요. 음. 어릴 때의 기억은 거의 희미하지만 원래 살았던 곳보다는 많았던 걸로, 훨씬 많았던 것 같기도 하고요. 기억이 살짝 나기는 하는데요. 진짜 그럴까 갑자기 궁금하네요. 어, 제가 느끼기에는 전개가 전편보다 훨씬 좋아졌어요. 음. 그리고 구름의 퀄리티가 <laughs> 이번엔 다르다라고 말하는 것 같았어요. 아, 그리고 오글거리긴 하지만, 음, 하지만 거기에도 속은 건지 넘어간 건지 눈물이 여러 흐르더라고요. 요즘 편안한 걸 좋아해서 찾고 하고 보고 있는데요. 시골섬이라는 편안함 또한 음, 좋았던 것 같아요. 이미지적으로. 그리고 이제 남은 마지막 삼 편만 보면 음, 이제 나의 히어로 아카데미아와는 또 긴 기다림이 있을 것 같아요. 그렇게 극장판 삼 편 연출이라고 하나요? 시점 활용? 사실 어, 이전부터 생각했었는데요. 좋아하시는 작품들이 많고 그게 자연스레 녹아나온 작품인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어, 여러 가지가 떠오르기도 했고 오글거림은 여전했지만 <laughs> 나름 네, 재미있었어요. 어쩌면 나의 히어로 아카데미아의 오글거림은 필수일 수도 싶네요. 그렇게 나의 히어로 아카데미아 시리즈를 지금까지 나온 대로는 다 보았습니다. 음, 그럼 여기까지. 감사합니다.